주로 어떤 커피 드세요?
저는 아이스 아메리카노만 먹는 것 같아요. 근데 계속 먹으면 건강에 안 좋을까 봐 가끔 가다 그냥 더치커피나 콜드브루.
저도 아메리카노 좋아하는데 가격이 제일 싸고.
네.
저도 아메리카노 위주여가지고 뭘 좋아하기 때문에.
음. 라떼 좋아하는 분은 안 계세요? 라떼에다가 그냥 우유가 아니라 두유로 이제 라떼를 먹는 걸 되게 좋아하거든요.
아,
맛있다. <laughs> 긁어 먹고 싶다. 후문에서 생과일 주스 하면은 제일 먼저 꼽히는 게 저는 에비로드거든요.
저도 에비로드 아니면 크리미? 씹히는 게 있다.
우유도 되게 많이 들어간 것 같은데.
이거 저 많이 마셔봤어요. 크리미 딸기 라떼. 이 딸기 알갱이가 큰 것도 그렇고,
음,
에비로드 아니면 크리미 둘 중 하나지 않을까요?
크림이죠.
딸기 라떼는 크림이지.
딸기 라떼는
네, 이름 틀리면.
어렵죠.
커피 특색은 확실히 이제 느껴지는데 어디에 커피일지는 소블링?
이게 소블링 같아요, 저도.
콜드브루 쪽 같아요. 탄산 있는데요?
탄산.
사이다 나온 것 같아요.
석류 맛이 체리.
이거 체리콕. 체리하고 탄산 조합이 되게 괜찮더라고요.
되게 단 것 같아요.
음.
약간 스무디처럼.
샤베, 샤베트? 스무디? 감귤인 것 같아요. 감귤도 이게 씹히는 게 너무 좋다.
음. 이거 살짝 올린 건 되게 맛있네요.
음,
과하게 달지도 않고 딱 그 과일의 단맛.
또 생과일 그냥 바로 갈아서
네. 네. 그러면 저는 에비로드.
어디일까요? 저도 에비로드.
에비로드.
저는 그러면은 크리미 할게요. 두 분이 에비로드 하셨으니까.
<laughs>
응?
이게 뭐지?
응?
그게 있네요.
펄도 있고요.
딸기 요거트 같지 않아요? 딸기 요거트에 뭐 펄을 넣은 것 같은 느낌.
딸기 요거트. 딸기 요거트 쪽인 것 같은데.
펄을 넣은 거 보니까 에비로드 같아요. 펄 있지 않아요?
저도 이거 에비로드.
응.
저는 이게 소블링 같은데.
이게 소블링 원샷 그거 같아요.
바로
거의 안 느껴질 정도로.
원샷의 size up.
딱 그 맛이긴 한데.
네, 딱 그 맛이에요.
예.
저도, 네.
색깔부터
가볍게 먹기 좋은. 아니면 좀 쑥스럽겠다.
이거는 확실히 알아요. 이거는.
진짜요?
진짜요?
이거는 확실해요. 이건 소블링 달달라떼.
음.
이거는 확실해요, 거의.
음.
근데 이래놓고 틀리면은
아까
라떼도 커피하고 우유 그거 이제 좀 싫어하시는 분들 계시잖아요. 근데 이거는 그런 분들까지 다 좋아할 것 같아요.
호불호 잘 안 갈릴 것 같아요.
네.
그래도 달달라떼.
소블링. 덜덜 라떼? <laughs> 덜덜.
달달라떼.
이건 카페라떼.
달진 않아요.
이건 그냥 라떼.
밥맛이 없어.
시럽 하나도 안 들어간 거.
되게 깔끔한.
해서 낭만파라.
어디 것 같아요? 저도 낭만파라. 아, 이게 달달라떼예요, 이게.
밀크, 밀크 커피 같은 맛인데.
저는 정정할게요. 이걸 달달라떼로 할게요.
아까 게 그러면 뭘까요? 아까 건? 왜요 또?
호다방 라떼. 지금 기억났어요. 저는 이거 호다방 한 표 하겠습니다.
어. 이게 호다방? 아까 그게 호다방 아닐까요?
저도 호다방 같은데.
직진하세요. 그대로 직진.
네.
<laughs>
2번 딸기 라떼인데 1번
이번에 저희가 맞췄잖아요. 1번에 에비로드라.
저는 크림이 안 가봐서 크림이 어디 있는 거죠, 크림이?
쪽문 쪽 스타벅스에서 조금 더 옆에 이제 CU가 있고요.
아,
그리고 이제 크리미가 있는데 파란색 간판입니다.
아,
네.
크리미가 그리고 오늘의 커피에서 맨날 할인을 하는 게 바뀌거든요.
과일도 되게 많이 다루셔가지고 음료 되게 다양하게 많이 즐기실 수 있어요.
음,
사장님도 되게 좋으세요.
낭만파라의 아이스 아메리카노는 낭만파라의 체리콕이었습니다.
제가 아까 콜드브루라고 한 거 아니에요?
맞아요.
맞아요.
네.
근데 아메리카노?
예, 콜드브루. 예, 그만큼 진하다. 그만큼 풍미가 깊다.
그쵸.
예.
낭만.
낭만파라 위치 모르시는 분들 되게 많으시더라고요. 그 오락실 골목에서 직진하면은 이제 좌측편에 낭만파라가 있는데 그 사장님도 되게 친절하세요.
맞아요, 맞아요. 그 가끔씩 콜드브루 먹고 싶다 가는 게 거의 항상 행사를 하더라고요.
어,
네, 맞아요.
콜드브루. 2 플러스 1 이렇게 해서 항상.
2 플러스 1.
에비로드의 감귤이었, 에비로드의 딸기 스무디 버블티였습니다.
저희 두 개 다
아,
딸기.
맞췄죠.
아,
이거 두 개 다 맞췄잖아요.
네, 두 개 다 맞췄죠.
맞아요.
예.
그러면
네.
감귤도 너무 맛있었어요.
양이 되게 많아요.
어, 그러니까 펄 양이 되게 많네요.
풀이 되게 많아요. 3분의 1인.
네.
예전에 그때 갔을 때는 되게 빙수도 되게 맛있었고.
번외로.
사장님이 기타를 진짜 잘 치세요.
아, 그래요?
네, 그래서 이름을 이제
<laughs>
아,
어,
에비로드라고 한 것도 있고, 예.
아, 과일 주스 하면 뭐 에비로드죠. 그리고 또 거기 특성이 하나 이상으로 섞을 수 있잖아요.
근데 맞아요. 전 개인적으로 파인애플 바나나 조합 굉장히 좋아합니다.
음.
소블링의 원샷 아이스 아메리카노였고요. 8번 음료는 소블링의 바닐라 라떼였습니다.
아,
아, 달달라떼가
아, 달달라떼.
저희가
아니라,
바닐라,
달달라떼라고 했어요.
예, 너무 확신하셨는데 아까.
아까 맞아요.
근데 이 원샷은 되게 쉬웠어요.
예. 볼 때마다 너무 신기해요. 가성비가 되게
맞아.
네.
890원? 인데, 예, 사이즈업도 무료고,
사이즈업 무료죠, 이게. 아무래도 사장님이 인하대 졸업생이시니까.
예,
그리고 소블링은 진짜 정말 좋은 게 속도가 엄청 빨라요.
맞아요.
아, 맞아요.
맞아요.
예.
9번 음료는 호다방의 카페 라떼, 10번 음료는 호다방 커피였습니다.
맞춘 거 아니에요, 형이?
저 맞췄죠.
네.
예.
네.
아, 근데,
90번. 아까 라떼 맛 표현할 때 아무 시럽 안 나온 거 커피랑 단순히 우유.
예, 정말 깔끔하게 그 카페 안에서 로스팅을 직접 하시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카페 안에 그 커피 향이, 예, 다,
원두 향이.
그런 거 좋죠.
예, 배어있는
호다방 위치가 음,
밥집 골목에 있어요. 근데 밥집도 다 일찍 닫고 소블링도 닫고 나서 호다방만 거기 딱 불을 켜고 있을 때 골목 view가 되게 예뻐요. 네.
음,
그 커피는 저에게 오랜 친구다.
언제 만나도 언제 마셔도 좋고 같이 있으면 항상 즐겁고 항상 좋은 기억만 있었던 것 같아서.
커피는 저에게 있어서 활력소인 것 같습니다. 네, 피곤한 하루에 이제 커피를 마시면 힘이 나기 때문에.
음. 저희 커피는 선물 상자라고 생각을 해봤어요. 그 커피를 혼자 마시는 시간보다 누군가 함께 마시는 시간이 훨씬 더 많거든요. 그럼 그 커피 잔 안에 그 사람하고의 얘기가 담기니까.
커피는 제게 없어서는 안 될 존재다라고 말하고 싶어요. 언제 하루 그냥 안 먹어 버릇했는데 허전한 거예요.
음, 음,
그래서 이제 아, 커피 없이는 하루를 보낼 수가 없겠구나 막 이렇게 생각을 해서 저한테는 없어서는 안 될 존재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어, 음, 음.